한국이 우주를 향한 더 큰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이천사십오 년까지 달에 기지를 세우겠다는 거대한 꿈을 품은 것입니다. 이 계획은 단순한 과학 실험이 아니라 인류의 미래와 직결된 도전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는 우주를 향한 새로운 경쟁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르테미스 프로그램, 중국의 창어 계획, 그리고 유럽과 일본의 달 탐사 프로젝트들이 속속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한국도 이제 우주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려 합니다. 우주 개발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지구의 자원이 한정적인 상황에서 우주는 인류의 새로운 터전이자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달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천체로서 미래 우주 개발의 전진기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거점입니다. 한국항공우주청 케이에이에스에이가 발표한 장기 탐사 로드맵에 따르면 한국은 저궤도 탐사, 미세중력 연구, 달 탐사, 태양 연구, 우주과학 등 오 대 핵심 임무를 중심으로 우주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접근을 통해 우주기술의 자립성을 확보하려는 전략입니다. 저궤도 탐사 분야에서는 이미 한국이 독자적인 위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우주감시, 통신, 관측 능력을 향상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미세중력 연구는 우주에서의 제조업과 생명과학 연구의 토대가 되는 중요한 분야로 향후 우주산업화의 핵심 기술로 활용될 것입니다. 태양 연구와 우주과학 분야에서도 한국은 독창적인 연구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태양의 활동을 연구하는 것은 지구의 기후 변화와 우주 환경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며 이는 장기적으로 우주여행과 우주거주지 건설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미 일부 프로젝트는 현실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최근 폐광에서 달 탐사 로봇을 시험했고 이 기술은 앞으로 우주광산 작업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하 깊은 곳의 극한 환경에서 로봇이 자율적으로 작업하는 기술은 달의 혹독한 환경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귀중한 경험입니다. 한국의 우주기술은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입증된 독자적인 우주 발사체 기술, 그리고 다양한 인공위성 개발 경험은 더 큰 우주 프로젝트를 위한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아이씨티 기술과 로봇 기술, 그리고 제조업 경쟁력은 우주 개발에 필요한 핵심 요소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민간 기업들의 참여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산업, 엘아이지넥스원 등 국내 기업들이 우주산업에 적극 투자하고 있으며 이는 정부 주도의 우주개발과 시너지를 내며 한국 우주산업의 생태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달 탐사선 다누리를 발사하며 이미 달 궤도 임무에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다누리는 달 궤도에서 일 년 이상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며 달 표면의 고해상도 영상을 전송하고 달의 자기장과 감마선을 관측하는 등 소중한 과학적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다누리의 성공은 단순히 기술적 성취를 넘어서 한국이 심우주 탐사 능력을 보유했다는 것을 국제사회에 입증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오백사십만 킬로미터의 긴 여행을 통해 달에 도달한 다누리는 한국을 세계에서 일곱 번째 달 탐사 성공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다누리가 보내온 달 표면 영상들은 한국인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달 표면의 크레이터와 지형을 선명하게 담은 사진들은 우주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크게 높였고 더 나아가 달 기지 건설이라는 원대한 꿈을 현실적인 목표로 받아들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이천삼십이 년 로봇 착륙선 계획이 있었지만 새로운 목표는 훨씬 더 도전적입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달 착륙선을 개발하고 이천사십오 년에는 실제로 달에 기지를 세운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 계획보다 훨씬 더 야심찬 목표이며 동시에 국제적인 우주개발 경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개발될 달 착륙선은 다누리보다 훨씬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달 표면에 안전하게 착륙하려면 정밀한 항법 시스템, 착륙 충격을 흡수하는 시스템, 그리고 달 표면에서 작동할 수 있는 각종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지구와의 통신을 유지하면서 장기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시스템도 구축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천사십오 년 달 기지 건설은 인간이 달에서 생활할 수 있는 완전한 시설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달의 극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건축 기술, 생명 유지 시스템, 에너지 공급 시스템 등이 필요하며 이 모든 것이 지구로부터 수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나라의 야망이 아니라 우주자원 개발과 미래 세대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는 인류 공동의 도전입니다. 달에는 희토류 금속과 헬륨 삼 같은 귀중한 자원들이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으며 이러한 자원들은 지구의 에너지 문제와 산업 발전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헬륨 삼는 핵융합 발전의 핵심 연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극히 적은 양만 존재하지만 달 표면에는 상당량의 헬륨 삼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를 안전하게 채취하고 지구로 운송할 수 있다면 인류는 청정하고 무한한 에너지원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달 기지는 화성 탐사와 더 먼 행성 탐사를 위한 중간 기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달의 중력은 지구의 육분의 일에 불과하기 때문에 달에서 우주선을 발사하는 것이 지구에서 발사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인류의 우주 진출을 가속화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국의 달 기지 건설 계획은 국제협력의 틀 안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국의 아르테미스 협정에 참여한 한국은 다른 우주 선진국들과 기술을 공유하고 협력하면서 달 기지 건설을 추진할 것입니다. 이는 비용을 절약하고 위험을 분산시키는 동시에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효과도 가져올 것입니다. 기술적인 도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달의 낮 온도는 백이십칠 도, 밤 온도는 영하 백칠십삼 도에 달하며 대기가 거의 없어 우주방사선에 직접 노출됩니다. 또한 달의 하루는 지구의 이십팔 일에 해당하므로 이 주 동안 계속되는 밤 동안에도 기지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극한 환경에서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드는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도전적인 엔지니어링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술력과 창의성, 그리고 불굴의 도전 정신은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충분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달 기지는 더 이상 공상과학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 각국이 달 탐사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는 지금 이천사십오 년은 그리 먼 미래가 아닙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를 고려하면 이십 년 후면 충분히 달에서 인간이 거주하며 연구하고 작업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이 달에 세우게 될 기지는 우주시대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연구시설을 넘어서 인류가 지구를 벗어나 우주로 진출하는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한국의 태극기가 달 표면에서 펄럭이는 그날, 우리는 진정한 우주 강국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던 꿈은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가 바라보며 꿈꿔왔던 달이 이제는 우리가 살고 일할 수 있는 제이의 터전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서 있습니다. 이천사십오 년 한국의 달 기지에서 바라본 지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곳에서 근무하는 한국인 우주인들은 지구를 향해 어떤 메시지를 보낼까요? 그 순간은 한국인 모두가 함께 나누게 될 역사적인 감동이 될 것입니다. 한국의 우주를 향한 도전은 계속됩니다. 달 기지 건설은 시작일 뿐, 그 너머에는 화성 탐사와 태양계 탐험이라는 더 큰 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우주 개발의 선두주자로 나아가는 이 위대한 여정에서 우리 모두는 역사의 목격자이자 참여자가 되어 있습니다.